그래서 항상 안내 문자를 감사해요. 이런 나라가 없대요. 동선까지 다 나와 버리잖아요. 어느 지역에. 그리고 소름 돋게 내가 여기에 있다가 내가 다른 동네 가면은 그 동네 확진자 알려주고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또 끊겼어. 자, 이거를 이거를 내가 재밌어 하기. 자, 이거 두 가지 해보고도 안 된다? 한번 데리고 오세요. 내가 걔 좀 봅시다. 걔가 정말 엄마 때문에 영어가 싫은 건지, 영어 자체가 싫은 건지, 영어 소리가 싫은 건지, 아니면은 깊고 깊고 파고들어, 깊이 깊이 파고 들어가면은 얘가 영어가 싫을 무슨 사건이 있었던 건지, 무슨 선생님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애들이 영어를 왜 거부를 하냐고. 거부라는 말도 함부로 쓰지도 말라고. 거부를 왜 해요? 거부는 여러분이 술을 먹고 술병이 나면은 술을 거부하는 게 거부지, 얘네가 인생에 영어를 얼마나 접해봤다고 거부를 해요. 거부가 아니라 모국어가 편해진 거라니까요. 여러분이 한국 드라마 보고 싶어요? 미국 드라마 보고 싶어요? 하, 알아듣는 거 하고 싶은 거랑 똑같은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이한테, 아이가 영어 하지 말라고 하면 일 번 노래로 접근하기, 이 번 나 혼자 하기. 나 혼자 보는 거예요. 어떻게? 재밌게. 전 너무 재밌거든요. 영어책이 너무 재밌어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얼마 전에 저기 용산 한남동에 가가지고 다섯 명 애들 앉혀놓고 영어책 읽기 수업하고 독후 활동하는 그런 소규모 클래스를 했어요. 아유, 더 해야 되는데 음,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근데 거기에 애들이 일곱 명 두 명, 여덟 명 한 명, 열 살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근데 이 책 난이도를 보세요. Why the face? 어? Why make this face? Let's find out. 음, why? Why the face? Can you take a guess? 자, 여러분 알아맞혀 보세요. Why this face? Hmm. Why? Why is he making this face? 왜 이런 표정을 지을까요? Hmm. Why are you making this face? 그 애들한테 이제 말해보라고 그래요. 그다음에 애들 막 소리 소리 지르고 뭐, 뭐 아파요, 뭐 넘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뭐 영어로 말하면은 내가 더 칭찬해주고, 영어로 말 못하는 애들 Yes, maybe, yeah, he fell. Oh, maybe he's sick. <laughs> 뭐 코 간지러운 것 같아요. 코 날파리 들어갈, 들어갈 것 같아요. 똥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죠. 그러다가 제가 다 같이 say one, two, three, open 하라 그래요. 그러면 애들이 열 살짜리도 one, two, three, open! 그럼 바로 열지 않죠 또. 따다 따다 따라라라라라라. Yeah!
That stinks! Ew, smelly! Ew, stinky trash can. 그럼 애들이 와, 양말 있어. That's right, stinky socks, stinky shoes, ooh, stinky elephant, stinky cheese, oh, smelly. 그럼 애들이 막 양말을 두 달 동안 안 빤 것 같아요. 코끼리가 방구 낀 것 같아요. 하면서 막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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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르고 난리가 나요. 근데 보세요. 이 영어책의 난이도를 보세요. 글씨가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거, 이거 읽어주는데 어려운 엄마 어딨냐고요. 뭐 하나 더 해볼까요? Why the face? Why is she making this face? 음, maybe. 네, 도서관 강의 지금 신청하실 수 있어요. 오늘 신청하시면은 이제 이 주 오늘이랑 다음 주 거 들으실 수 있고 그 전에 것도 한 달 동안 재방송 시청 가능하시니까 요거 끝나고 가셔서 할 수 있어요. 자, 어때요? 자, 여러분 맞춰보세요. Why is she making this face? Hmm, maybe she's happy. Maybe she's satisfied. Maybe she's sleepy. 그럼 애들이 엄청나게 많은 얘기를 해요. 제 프로필 링크 들어오시면은 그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보세요. 어? Purple Ocean Wine님 smells good 이라고. 자, 그러면 오, 역시 어른들이 어른들이 이게 보이는구나. 자, 갑니다. One, two, three, open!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That's right! Mmm, yum! Something smells really yummy. Look at this cake! Look at this pancakes! 그럼 막 애들이 막 pancakes 해고 막 birthday party라고 뭐 자기는 무슨 파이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간단한 책으로 열 살도 반응하는 거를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애들이 연령별로 좋아하는 책에 뭐 수준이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날 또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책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같이 있는 사람의 영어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따다다라라 내가 이거를 너무 궁금해하고 내가 이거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내가 이거를 얘네들한테 알려주는 게 재밌어하고 그러니까 오, 야, 이거지. 그러니까 나의 리액션이 중요한 거지. 엄마들이 착각하는 게 내가 무슨 연기를 잘해서예요? 영어를 잘해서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진짜 영어책을 좋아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안정주 소장님과 제가 성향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안정주 소장님은 이렇게 우아하시고 여러분 참 좋죠. 저도 영어책을 참 좋아합니다. 안정주 소장님하고 저하고 완전히 성격이 다르잖아요. 엠비티아이도 완전히 다를 거예요. 근데 저희 둘이 왜 마음이 맞는지 아세요? 영어 동화책을 너무 사랑해요. 영어 동화책을 어른이 먼저 사랑하니까, 사랑을 하는 어른을 보고 자란 아이가 어떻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보셨잖아요. 안정주 소장님 굉장히 우아하시지만 영어책만 나오면 허, 표정이 달라지는 거 보셨죠? 그렇게 우아하신 분도 왜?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이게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제가 리액션, 영어책 봤을 때 어떻게 리액션 해야 되는지도 유튜브에 찍어놨어요. 그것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유튜브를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요. 유튜브를 무슨 뭐 구독자 늘려서 뭐 돈을 벌어보겠다 이러려고 유튜브를 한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정보가 쌓이고 있는데 어? 지난주에 했던 질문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초등학교 일 학년 영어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 오 분 만에 말씀드릴 수가 없잖아요. 어머나! 근데 내가 딱 해놓은 강의가 있어. 그거 가서 들으세요. 할 수 있고. 아, 리액션이 중요하군요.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 가시면은 목 푸는 거, 얼굴 푸는 거, 영어책 읽기 전에 해야 되는 거 유튜브에 다 찍어놨어요. 저는 그러려고 유튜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시면은 어, 끝나요. 진짜 나의 꿈은 여기 계신 우리 뭐 트위트님, 마이아랜드님, 브람스러브님, 플레이 with 엘리님, 써니핑크님, 아이들이 탁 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오 학년쯤 돼가지고 이렇게 어우, 야, 너 왜 이렇게 영어 잘하냐? 너 보니까 학원 또 별로 안 다녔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잘하냐? 그러면 걔가 탁 이렇게 거만하게 앉아가지고, 야, 기억나냐? 우리 어린이집 다닐 때 코로나 엄청 심했던 거? 그때 우리 네 살 때 코로나 엄청 심했잖아. 어, 기억나지? 야, 그때 마스크 쓰고, 야, 놀이터 가고, 야, 난 마스크 쓰고 워터파크도 갔다, 야. 그래, 그때 우리 얼마나 짜증났냐? 그때 우리 인생 아주 힘들었다고. 근데 그때 우리 엄마가 갑자기 막 어린이집도 안 보내고 맨날 막 이상한 목소리가 시끄러운 막 이모 라방을 막 목요일마다 듣고 막 유튜브를 보고 막 갑자기 막 엄마가 나한테 와가지고 엄마가 막 나한테 와가지고 "Ooh, let's make a silly face" 레레레레 하는데 야, 진짜 개웃기더라고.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진짜 개웃겨가지고 내가 너무 재밌어서 계속 쳐다봤어. 그또 영어가 이제 들리는 거야. 그래서 엄마랑 같이 했던 영어 책들이 또 나중에 영상에 나오니까 이제 listening이 되니까 또 내가 말이 하고 싶어지더라고. 그래서 엄마랑 둘이 막 영어를 했지. 뭐 영어 노래 뭐 굉장히 많이 불렀어. Daddy finger, daddy finger 이걸 이제 가사 바꿔가지고 뭐 엄마 daddy daddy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했더니 뭐 영어가 됐어. 이런 날이 나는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 행복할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거는 그 아이들이 뭐 영어 실력은 조금씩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아, 저 정말 그 제가 좀 이렇게 다양한 지역의 아이들 영어를 가르쳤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요, 인사 안 하죠. 진짜 걔 예뻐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 엄마한테 내가 인사하자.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엄마가 이래. 엄마가 인사 안 하는 애들이 인사 안 하더라고요. 다 보고 배우는 거예요. 영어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인성 교육. 저는 인사, 우리 리오 저는 인사 안 하면은 가만 안 냅두거든요. 인, 그러면은 이제 하키 수업 끝나고 "리오야, 코치님한테 인사해야지." 그럼 리오가 이래요. 리오가 지금 막내여가지고 이 코치님이 거의 리오를 전담으로 선생님들이 리오를 가르치다 보면은 그 추운 아이스링크에서 옷을 하나씩 벗어요. 리오 가르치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 애기를. 그러면은 저는 이래요. "리오 인사해야지." 그러면은 리오가 에 이러면은 제가 "아, 코치님 죄송합니다. 리오가 인사를 안 해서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요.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우리 엄마가 그렇게 내 선생님들한테 인사를 하고 돌아다니셨어요. 선물도 많이 하시고 돈도 좀 쓰시고 그렇게 인사를 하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제가 아우, 나는 되게 우리 반에서 잘하는데 우리 엄마 왜 이렇게 인사를 그렇게 막 허리가 부서질 때까지 해. 그런데 <laughs> 내가 리오 팔 개월 때, 팔 개월 때 문센을 갔는데 수업 진짜 별로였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 팔 개월짜리 문센 선생님한테 리오를 한 팔에 안고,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리오가 정말 수업을 좋아하네요. 솔직히 리오가 계속 나만 보고 있었어요. 선생님보다 내가 훨씬 웃기니까. 나도 그때는 내가 말씀드렸다시피 멘탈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뭐 구분도 못하고 그냥 가서 조리원 동기들이라도 한 번 더 보려고 그러려고 갔었죠 뭐. 어! 아, 아직 할 얘기가 남았는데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 약속, 두 번째 약속은 요것도 유튜브에 다 찍어놨습니다. 자, 우리 chant, chant, 어, 아이가 부끄러워하면 아이한테 강요하지 마세요. 또 그 강요가 굉장히 아이한테 안 좋은 거잖아요. 엄마가 열심히 인사하세요. 희한하게 다 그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법은 똑같이 되더라고요. 엄마랑. 우리 엄마가 정말 사람들 칭찬을 잘하고 다니셨거든요. 엄청나게 칭찬 메이커. 저렇게까지 칭찬할 필요가 있나 할 정도로 칭찬 메이커인데 제가 어느 날 사람들의 그 장점을 캐치하게 되더라고요. 어떻게든지 칭찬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 같은 칭찬 메이커가 한 번은, 예, 인사 절대 강요하지 마세요. 강요하지 마시고 엄마가 하면 돼요. 엄마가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배꼽, 배꼽 손 딱 해가지고 그거 엄마가 어, 오십 번만 하면은, 오십 번만 하면은 엄마가 해요. 그러니까 절대 강요하지 마시고. 그래가지고 나, 나 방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우, 웃긴 얘기하고 있었는데 나 방, 엄마에게 무슨 칭찬 특집 라방도 다 했는데, 칭찬 특집 라방 했는데 그거 다시 유튜브로 다시, 다시 찍어야겠다.
엄마 얘기.
맞아요. 안정주 소장님이 육아는 잘하지 못한 내 아내 나도 잘하게 해준다는 말씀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저도 아 칭찬 메이커, 칭찬 메이커. 저도 매일매일 잘하는 거예요. 리오랑 같이. 우리가 애가 다섯 살이면 우리도 오 년짜리 엄마고. 근데 그 칭찬 메이커 이런 사람이 있었대요. 매일매일 어머! 뭐 예를 들어 어머 리오맘 핑크색 귀걸이가 너무 예뻐요. 어 핑크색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어, 리오맘 뭐, 뭐 머리 염색하셨나요? 잘 어울리시네요. 이렇게 모든 사람을 찾아서 <laughs> 하는 칭찬 메이커가 있었는데 하루는 너무 칭찬할 게 없었대요. 그랬더니 아! 어! 어! 모자 쓰셨네요. <laughs> 모자 쓰셨네요. 너무 할 말이 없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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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거기 계셨네요. 저거 칭찬, 칭찬도 하는 모습 보면은 따라하게 되고 인사도 따라하게 되고. 소장님 다시 한번 모시도록, 모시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chant까지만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리오 아빠 오면은 이제 저도 소곱창도 팔러 가야 되고 크레올라 도우도 팔러 가야 되고 할 게 많으니까. 자, chant. No hurrying, no judging, no comparing. Just keep going and have some fun. 예! 자, 요거, 요거 또 유튜브에 있죠. 이것도 제가 만든 chant죠. 어디에서 누구랑 여러분이 뭘 가지고 돈을 얼마랑 시간을 얼마를 쓰고 영어, 엄마표 영어로 하던지 간에 이거 제발 기억해 주세요. No hurrying, 조바심 내지 않기. No judging, 지적질하지 않기. No comparing, 비교하지 않기. Just keep going, 계속 계속 하기. And have some fun. 마무리는 뭐다? fun이어야 돼요. 재밌어야 돼요. 이게 너와 내가 재밌지 않으면, 아이와 내가 재밌지 않으면 안 하느니만 못해요. 차라리 그럴 거면 어떻게든 돈을 많이 모아서, 돈을 많이 모아서 얘한테 계속 맞는 선생님을 계속 찾아줘야 돼요. 근데 그거 되게 되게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그거를 아셔야 돼요. 영어를 계속해야 되는데 얘를 장기간 동안, 십이 년 동안 얘한테 굉장히 성격적으로, 아니 부부 사이에도 성격이 안 맞는데 선생님하고 아이하고 성격도 맞고 성향도 맞고 그런 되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저도 아이들을 많이 가르쳐봐서 아는데, 하, 이게 꼭 반 분위기 흐리는 애 있으면은 분위기 잡는데 오 분 십 분 써야 돼요. 진짜 시간이. 그럼 내가 잘하는 애한테 미안해. 쟤는 내가 지금 바로 수업이 들어갈 수 있는데 얘 때문에 수업이 못 들어가고 있으니까. 아, 재미는 강요하면 안 돼요. 재미는 내가 재밌어야 돼요. 엄마가 재밌어 하면은 내가 재밌어가지고 드라마에 빠져들어 보고 있으면은 남편이 와서 같이 보는 거지. 재밌지? 재밌지? 여보 이거 재밌지? 하나도 재미없죠. 그러면은 재미도 강요하지 마시고 내가 진심으로, 내가 진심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책 보여드리면 여러분이 재밌고 궁금하잖아요. 그렇게 그런 자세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 이것까지 얘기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나머지는 다음 주에 이어서 하고요. 이제 슬슬 마무리 지으면서 어, 안정주 소장님과의 강의는 전 진짜 좋았어요. 저의 롤 모델이에요. 롤 모델. 그러니까 저도 저는 불안하지는 않아요. 뭐 리오가 리오가 뭐 영어를 영어를 뭐 못하게 될 것 같지도 않고 자, 좋아할 거예요. 왜? 내가 좋아하니까. 좋아할 건데 오히려 제가 겁내는 건 이런 거예요. 오, 야, 너는 엄마가 영어 선생님이니까 영어 잘하겠다. 이런 부담. 인간을 또 망치는 게 부담이에요. 부담. 애들한테는 너 못한다 못한다라고도 해서도 안 되고, 아, 넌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너무 큰 기대를 주는 것도 아니, 안 되고, 그래서 저는 늘 그 사이에서 조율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어떻게 하면은 흥미를, 이 영어의 흥미를 쭉 이어갈 수 있을까? 그럴 때, 그럴 때 이제 리오의 성향, 리오의 성향이, 아, 요거를 이큐의 천재들을, 이, 이큐의 천재들을 처음 한글로 접했더니, 아, 이게 재밌구나. 그러면은 요거랑 같이 원서를 한번 볼까? 진짜 저 도둑처럼 접근해요. 아, 요즘 리오가 한글책이 수준이 엄청나게 늘어났거든요. 한글책은 뭐 으뜸 개념 수학, 그림으로 보는 한국사, 이런 한국책을 소화하다 보니까 영어 스토리책을 좀 안 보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 이런 놀이책을 들이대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이제 스토리책보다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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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리오가 이제 음악적 감각이 조금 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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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나만큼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좀 좋아하니까 이렇게 노래로 하고 그러는 거 좋아하니까 오 이렇게 놀이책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뭐 body parts에 관심이 생겨, 저는 정말 어렸을 때 과학, 자연 관찰책 이런 거 일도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리오가 body parts에 관심이 생기니까 그럴 때는 이런 플립, 이런 flapbook 뿅! 그래서 이런 걸로 <laughs> 경찰한테 잡힌대. 그래서 어제 우리 원장님이 그러셨잖아요. 우리 수학 원장님이 그러셨잖아요. 그것도 다 엄마 능력이라고, 엄마 스킬이라고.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다가가셔야 돼요. 영어, 여러분 우리가 다이어트는 오래 걸리지만 살 빼, 살찌는 건 금방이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는데 딱 영어 싫어지면, 영어 싫어지면 답도 없어요. 근데 그거는 다 엄마의 attitude 때문이에요. 엄마의 attitude. 엄마가 아, 요거는 My Amazing Body라는 flapbook이에요. 약간 어스본 느낌인데 Little Bee Books. 아, 애들 눈치 기가 막혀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엄마가 저 이런 거 저도 리오 때문에 요즘 과학 상식이 아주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보면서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와, 뭐 신기하다. 어, 재밌다. 어, 뇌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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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여 있구나 하면서 엄마가 신기해하고 재밌어하고 그런 게 너무 중요하죠, 뭐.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신나게 영어책을 읽고 있다가 요즘은 하루 종일 크레올라 도우만 해가지고. 근데 크레올라 도우는 좋긴 좋아요, 여러분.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제가 냄새에 워낙 민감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구경 오시고요. 어, 솔직히 책은 무조건 제가 추천한다고 사지 마시고 그거를 좀 하세요. 아이마다 아이가 연령대가 있고 다 있으니까 잘 하시고. 크레올라 도우는 괜찮아요. 요거는 진짜 냄새가, 냄새가 거의 안 나요. 어, Play-Doh랑 비슷한 냄새가 나는데 한 십분의 일? 그리고 엄청 쫀쫀해서 잘 만들어지고. 그래서 요즘 요거 때문에 영어 책 읽는 시간을 <laughs> 많이 뺏기고 있어요. 그래도 뭐 애가 놀기도 해야죠. 만지고 노는 게 딴 거보다 낫죠 뭐. 그래서 원래는 오늘 요거 순서 얘기하고 chant하고 알파벳까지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거를 다음 주에 하고 노래 라방을 그 다음 주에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숙제는 그거예요. 아이가 영어 싫어한다고 할 때 일 번, 일 번 노래로 들이대기, 이 번 노래가 안 될 때는 엄마가 먼저 좋아하기, 그리고 초등학생 맘들은 오늘 인천 서구도서관 온라인 강의 신청하시면 두 번째 강의가 초등학생용으로 두 시간 동안 한 거니까 그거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 되실 거고요. 오늘 일곱 시에도 인천 도서관 강의 있어요. 오늘 일곱 시에는 어, 칭찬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자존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들어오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사 주 동안 미취학 아동, 초등학생, 영어 책, 영어 노래 이렇게 다뤘고, 그러니까 영어 얘기가 메인이었는데 오늘이랑 다음 주는 엄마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제가 지나고 보니 영어를 하게 된 것도 엄마 때문, 내가 이렇게 다양한 직업을 하게, 가지게 된 것도 엄마 때문, 내가 진짜 리오맘이 돼가지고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것도 엄마 때문, 우리 리오 키 크게 잘 큰 것도 엄마 때문, 결국은 다 엄마였어요. 내가 그렇게 많은 좋은 선생님들 만나고 좋은, 진짜 너무나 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게 엄마고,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나이가 들수록 더, 와, 우리 엄마가 그때 나 이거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냐? 야, 우리 엄마가 그때 나 이거 내가 안 한다고 했을 때 엄마가 포기했으면 어떡할 뻔했냐? 와, 만약에 우리 엄마가 나 이럴 때 이렇게 반응했으면 어떡할 뻔했냐? 막 갑자기 막 소름이 돋을 때가 있어요. 와, 그땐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 엄마 말 듣기 진짜 잘했네. 그 내 인생을 결국 바꿔놓은 거는 엄마였고, 그래서 오늘은 그 엄마가 나에게 준 거, 자존감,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좀 깊게 얘기를 할 거고, 이게 인천도서관 강의는 두 시간씩 이어서 하니까 할 얘기가 정말 많고, 하고 나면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어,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오늘 좀 들어오세요. 라방보다는 훨씬 정리가 되고, 라방은 제가 소통하는 게 더 목표라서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얘기하느라 그런데, 그 인천 강의는 매우 정리정돈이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아주 즐거웠어요. 이제 점심 먹고 이제 또 일하러 갈게요. 여러분도 콜을 어, 신청만 하시면 돼요. 거기 제 프로필 들어오시면 인천 서구 도서관 온라인 강의 프로필 링크에 있거든요. 그 신청서 링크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즐거웠어요. 항상 사랑해요. 애들하고 네, 라이브 못 들어도 밴드에서 제 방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강의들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러니까는 이왕, 이왕 찍어 놓은 거 저는 많은 분들이 보시면 더 좋죠 뭐. 그러니까는 오늘 들어와서 신청해 주세요. I love you. Have a nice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